교통비를 아무리 많이 써도 육만 원만 내면 되는 교통카드가 있습니다. K패스 모두의 카드가 이번에 출시했는데요. 아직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모르는 건 돈 버리는 겁니다. 출퇴근하면서 교통비를 아무리 많이 써도 최대 육만 원만 내면 되는 진짜 개쩌는 교통카드 모두의 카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이월 사일부터 전 국민이 사용 가능한 K패스 모두의 카드가 출시했는데요. 그동안 사는 지역에 따라서 일부 사용이 불가능했던 K패스가 드디어 전국구 단위로 확대되면서 모두의 카드라는 새로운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모두의 카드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기본형과 정액형이 있습니다. 기본형은 지출 금액에서 일정 비율을 캐시백 받는 조건이고, 정액형은 기준금액 초과 시 전액 환급을 받는 조건입니다. 단거리로 다니시거나 대중교통을 불규칙하게 이용하시는 분들은 기본형을 추천드리고요. 교통비의 고정지출이 높거나 장거리 통근러분들에게는 정액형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한 달에 스무 번 정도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편인데요. K패스 기본형을 사용해서 삼십 퍼센트 캐시백이 되기 때문에 한 달에 만 원 가까이 환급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K패스 정액형을 사용하면 얼마나 교통비가 절약이 되는지 제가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요. 월 팔만 원을 사용해도 육만 원, 월 이십만 원을 사용해도 육만 원만 내면 됩니다. 수도권 일반형 기준이에요. 교통비가 육만 원이 넘는 순간부터 초과금은 백 퍼센트 환급이 됩니다. 다만 이 부분은 사는 지역에 따라서 기준금액이 편차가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통비 환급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은 딱 하나입니다. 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만 하면 돼요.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자동으로 달성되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K패스 삼십 초 만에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사용하는 카드사 앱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K패스 또는 모두의 카드를 검색하시고 신청하시면 다음 달부터 교통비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K패스를 활용해서 달마다 혜택을 받고 있는데요. 아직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지금 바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